박 네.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신곡이해서 반응이 절대 없어 신나게 혼자 놀고 있었어요? 에이 씨 우리만 좋았어 너뭐 다음에는 사고 없이 위로 뛰고 앞으로 오고 오늘 마지막 곡인데요 제가 마지막 곡인데, 이 마지막 곡 진짜 불러멋있게노면 여기 꼭지로 올게요. 전국적으내 심장과 약속. 매니저, 어, 약속, 약속해. 뭐, 대단한 건 아니지만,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놀아주셔서, 마지막 미치시면 꼭지로 올게요. 아시겠어요? 네. 건국대 다음에 곡쳐 올게요. 찍었어요. 좋은 대로 같이 쓰고. <laughs> 오케이. 여러분의 손으로 머리 위로 마지막 곡을 미친듯저 뒤부터 역까지 앞까지 팔라 버디어 고운 기판 으로 자유 롭고지 보온 을올바수몰게 생각 보 이제 놀 라지 않 아도 내맨 부터 을세라필요없어 서의 채 발라버려 언제로 와야되는거죠? 오늘 100명만이라도 우리를 알아봤으면 우리야 하나가 됐으면 저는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언젠간 저를 이해할 날이 올거예요 <laughs> 여러분 이 치열한 누가 그랬지? 어떤 교수님이 만들었던가 어떤 학생이 만들었던가 인생은 뭐 성적순위 니란거 대학교 졸업하고 씨발 나왔는데 왜 음악도 섬겼습니냐 씨발 기자들이랑 사람들이 다 대기 안에 앉는다 망했다고 주임교 사는데 여러분들 졸라 멋있게 놀아주는데요? 그래서 제 반대로 하시면 성공하실 거예요 여러분 <laughs> 여러분! 저희들이 정파하고 싶은 건 사랑과 평화입니다 모두 손을 모리 밀어 마지막으로, 네. 어쩔 수 없이 공짜로 와야되겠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동합니다 감사합니다. 감사 감사합니다. 니다